미니 미니 미니그램!
미니그랜.
내 차가 안테나가 그 일반 자동 세차 들어가면 자주 망가지는 차종이야.
어,
어, 그래서 일반 세차, 자동 세차 가려면 안테나를 돌려서 빼던가 아니면은 노터치 세차라는 게 있더라고.
노터치 세차?
어, 알아?
아, 뭐 이게 뿌려서 하는 건가?
맞아. 자동인데 노터치인 거야.
어, 본 것 같아. 외제차 기스 나는 사람들 싫어하면 그렇게 많이 하지.
근데 요즘에 노터치 세차장이 많이 있다고 그 카페에서 알려주더라고. 미니 카페에서.
그거 비쌀 텐데.
한, 뭐 한 8,000원?
자동?
어.
아, 그래? 그러면은 뭐.
근데 주유소에 있는 세차장이면은 3,000원, 2,000원.
주유소 세차장도 자동하면은 주유 5만 원 이상 하고 나서 티켓 받아가지고 4천 원 정도에 하니까 그거 생각하면은 뭐 나쁘진 않지.
음. 어, 주유소에도 요즘에 노터치 세차장이 있더라고.
어, 그런 거 활용하는 게 더 좋겠다.
어, 아직 세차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 그 내리는 비에 세차하지 말고.
어, <laughs>
내리는 비에 세차하는 사람이 어딨어.
조심해야지.
아이고, 여기가 제일 편하네.
음. 아, 넌 노터치 아직 안 해봤구나. 너도 모르는구나.
아, 나는 그냥 대충 해. 뭐 굳이 뭐 그 차에 뭐 옛날에야 다 손세차였지 뭐 지금은 그냥 대충 돌려.
음. 나는 카페에 올려갖고 처음 알았네.
옛날에 맨 처음 때.
노터치 세차라는 게 있는.
아하. 난 들어봤던 것 같아. 몇 번 들어봤지.
네이버 카페에 미니 최대 규모의 카페가 있거든.
아, 너 그때 쫓겨났다고 하지 않았냐?
아, 그거는 오픈 채팅방.
단물만 빼봐 먹어가지고.
어. 아니, 내 성향이 모이는 걸 못하는 걸 어떡해.
그러면 안 돼, 규빈아. 그래도 그런 것도 give and take인데 taker만 하면 어떡해. giver가 돼야지.
아니, 얼굴 봐야 하는 게 원칙이라는 방이라니까.
그 사람들도 참 희한한 사람들이다. 이것 봐라, 라이터. 이거 장난 아니야.
라이터 너 이제 필요 없잖아. 담배 끊을 건데.
아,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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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저,
촛불. 마음을 단련하기 위해서 하고 있어.
아, 안정을 위해.
너의 말을 듣고 나서 웬만한 건 다 정리하고 이제 딱 그 노트북을 하고 이제 하려고 세팅만 해놨는데, 아, 이 전형적으로 이 공부하기 전에 책상 정리에 한 세네 시간씩 몰두하는 그 애들이 있잖아.
어.
그게, 아, 세 살 버릇 여든 간다고. 예전 어렸을 때도 그러더니, 아, 여태 그러고 있다, 나는.
아유, 넌 그래도 공부하고, 할 건 다 하잖아.
아, 근데 돈을 벌어야 돼. 돈을 안 버는 행위 자체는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음. 그래, 그럼 앨범을 하나 내. 앨범을 내면은 조금이라도 들어올 거야.
무슨 앨범? 노래 앨범?
어.
아, 너 너네 집까지 가야 되잖아.
야, 한 번 오면 된다, 한 번 오면.
야, 내가 생각해도 진짜 어이없다. 아, 뭐 진짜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아, 진짜.
아니, 고정 수익으로 멜론에서 네가 네 노래 들으면 따박따박 돈이 들어올 건데.
어, 나 요즘 멜론 안 하잖아.
아, 유튜브로 따박따박 들어올 텐데.
네. 나 유튜브 프리미엄 쓰는 남자야.
아니, 그러니까 네가 유튜브 프리미엄으로 노래를 들으면은 그 들은 사람, 그 원작자한테 가수한테 돈이 나가잖아.
그치.
어, 네가 네 노래를 <laughs> 들으면서
큰 커버곡을 하라는 거잖아.
안 돼. 커버곡은 돈이 안 돼.
저거, 조회수로 말고 가수들이 나한테 의뢰를 하는 거지.
어. 아,
이사장님, 제 노래를 커버를 좀 해주세요.
열.
예, 한번 봅시다.
그러려면 그들이 너를 알아야 되잖아.
그치. 나도 그들을 모르니까. 어떻게 보면은 나도 공정한 거지.
어,
정신 나간 거지, 정신 나간 거야.
이거 뭘 하겠다는 거냐고.
응? 지금 내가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하고 있어. 눈 그쳤나? 차 끌고 가야겠다, 그냥.
어, 여기도 조금 내려.
MINIGRAND.
근데 우리 애들은 노래방 가면은 처지는 거 안 부르고 항상 막 달리는 거 부르잖아.
그리고 애들 취향이 비슷비슷하니까.
음, 음.
뭐, 박상진, 상진이 노래 부른 거 거의 못 들은 것 같고.
아유, 상진은 달리지.
아니, 뭐, 달렸던 달려. 요즘 근데 우리가 또 노래방 안 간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기억도 안 난다, 야.
음. 아무튼 처지는 거 부르는 건 나밖에 없어.
언제였더라.
어, 그런 게 좀 없잖아. 크지. 아, 너가 좀 처지는 노래 좋아하지.
아, 나는 왜 못 놀까?
아니, 댄스곡 자체를 모르는 사람처럼 행동을 하지.
어.
아니, 근데 뭐 노래방 가면서 무조건 뭐 신나는 노래 부르라는 법 있나? 센치해지면 센치한 노래 부르는 거고.
아니, 그 듬칫, 듬칫, 듬칫을 애들은 다 타는데 나는 못 하겠어.
그 안 타면 되지 뭐. 지금 뭐 40 가까이 된 사람이 뭐 지금에 와서 뭐 성질 변화시키면은 그 병나.
음,
근데 우리도 댄스곡은 뭐 부르나? 뭐 드렁큰 타이거 우리 때 한창 그런 노래들이나 부르지.
그치. 뭐, 크라잉넛도 부르고,
크라잉넛은 워낙 좋아했으니까.
음, 룩셈부르크, 우리 혁이가 좋아하는.
아니 뭐, 크라잉넛은 민혁이가 좋아했지.
음,
어, 나도 좋아했고. 그때 홍대 락커들 노래들이 많이 유행했어. 우리 나이 또래에는.
음,
락의 시대였으니까.
그러네. 지금은 홍대락이 좀 많이 죽어갖고.
음, 지금은 뭐 힙합 뮤지션들만 있으니까.
음, 좋지. H.O.T도 있고, 서지원도 있고, 김동률도 있고, 부활도 있고.
그래, 서지원 노래는 이번에 그 뭐야, 드라마, 넷플릭스에서 그 드라마 뭐, 상견니인가? 대만 드라마인가? 대만 드라마 상견니 우리나라에서 리메이크 해가지고 그 노래를 들으면 이제 과거로 이제 돌아가는 그 중요한 열쇠고리가 이제 서지원의 내 눈물 모아거든.
어,
테이프로 내 눈물 모아를 듣고 한숨 자고 일어나면은 그 과거로 이제 돌아가는 거야. 내용이 되는 그런데 서지원 노래는 지금 들어도 좋지.
어,
근데 이분도 아쉽지.
어. 자살했지?
자살했지. 뭐 근데 워낙 말이 많았잖아, 서지원도.
음,
서지원이랑 누가 듀스의 누구지? 이름 까먹었다.
이연도?
여튼간에 아, 이연도 말고 듀스.
성재?
아, 김성재.
어,
그분도 그렇고
음,
많이 아쉽지.
에이구, MINIGRAND. 아무튼 노래를 크게 부르면은 속이 좀 약간 좀 뻥 뚫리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마치 울음을 크게 한번 내뱉은 것처럼 그런 느낌이 좀 있죠. 노래를 크게 부를 때에는 여러 가지 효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스트레스 해소가 좀 되죠. 크게 노래를 부르면 몸과 마음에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고, 노래를 부르면 호흡이 규칙적으로 이루어지고 몸의 긴장이 풀리면서 긍정적인 감정을 이끌 수도 있습니다.
또 감정 표출을 또 노래 가사에 맞게 내 노래인 것 마냥 막 이렇게 부르다 보면은 또 그 안에 심취해져서 약간의 해방감을 느낄 수도 있고, 또 자기 표현, 자기 개성을 또 노래를 크게 부르면서 그 많은 스킬들, 오, 그런 것들을 따라하면서 <laughs> 뭐 과시할 수도 있고, 약간의 호흡 운동도 약간 조절이 되고 폐활량을 증가시키고, 그리고 몸의 움직임 이렇게 좀 활발히 좀 움직이면서 혈액순환도 되는 뭐 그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약간 음색이 특이한 가수는 누가 있을까?
나얼?
나얼. 나얼이 특이한가?
나얼처럼 하는 애 못 봤어.
나얼은 솔직히 잘은 모르겠어. 예, 그런 느낌의 외국 가수들은 좀 본 것 같고,
그러니까.
김종국 약간 특이하고,
걔, 김종국,
어,
가성이라고 하는데, 가성은 아니라고, 뭐, 모르겠어.
음.
음,
또 체리필터의 유진도 특이하고,
음.
그리고 주주클럽.
날아올라. 아, 주주클럽.
어,
그렇게 따지면은, 삐삐롱 스타킹.
어.
걔들도 그렇고, 또 누가 있을까? 그 대부분 밴드네.
자두는 특이한 목소리는 아니고,
다들 밴드만 얘기하네. 특이한?
음,
글쎄. 나는 여자는 김윤아가 제일 좋고, 이소라하고.
음, 음.
남자는 뭐 워낙 많으니까, 뭐. 요즘 젊은 친구들 중에서는 목소리가 특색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없는 것 같아.
그치, 다 똑같이,
아니, 기본적으로 요즘 발라더들이 없어.
어,
우리 때 발라더들, 뭐, 저 내가 생각하는 마지막 발라더는 성시경?
음,
어, 그 후로는 나오는 거 없는 것 같은데?
음, 음. 그렇지요. 아, 왜 이렇게 오늘 피곤해?
어, 아니, 아니, 아니.
어제 술 마셨어?
아니, 술 안 마셨어. 아니, 이 시간이 제일 깔아앉는 시간이지.
아, 퍼져. 어. 아니, 저녁에 집에 들어와서 퍼주고 지금 퍼주면 어떡해.
또 집에 오니까. 이게 어떤 공간에서 이렇게 퍼지는 것 같은데?
집에 안 가야겠네.
어, 그렇기는 해. 내가 일하다가 집에 오면은, 뭐랄까, 그 긴장감이 풀려가지고, 원래 잘 안 오기는 했거든.
그치.
음. 근데 허각도 괜찮지. 요즘 허각 뭐 하지?
몰라? 그 OST 노래는 자주 부르던데.
어, 그것만 하고 별다르게는 안 하는 것 같아. 이분들도 뜨면 충분히 잘 떴었을 텐데.
음.
좀 아쉽지.
허각 나왔으니까 허각 노래가 좀 높은 편인데 이사장도 노래를 좀 높이 잘 부르는 편인데 어떤 높은 노래를 부르고 계신가요?
음. MINIGRAND. 김경호 노래 많이 부르지.
에어 다 올라가?
컨디션 좋으면.
어,
목이 트일 때가 있어. 그때는 막 올라가지.
오,
음.
김범수도 좀 높고,
어, 김범수 높지.
이승철도 높고,
이승철은 그래도 커버하는 것 같은데.
어, 김건모.
김건모께 생각보다 높아. 어, 그리고 쓸데없이 높은 노래 중에 하나가 이제 임창정.
그리고 변한 건 없니? 그 노래,
토이.
김건우인가? 누구지? 부른 사람?
어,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아, 그냥 토이라고 해.
어,
아마 그 토이로 했을걸?
아무튼, 김연우.
김연우.
김연우도 좀 가창력 높지.
어, 노래, 아, 파고들지.
김연우는 교수잖아, 또.
남, 남자 가슴 후벼 파지. 그, 음,
맞습니다. 또 이승철 노래는 좀 호흡이 좀 되게 막 너무 좋아서, 그, 밖으로, 이거 되게 막 되게 유명하잖아, 이 노래.
음. 근데 이승철은 아무래도 이제 부활 멤버였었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능력은 검증돼 있던, 실력은 검증돼 있던 사람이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뭐.
아,
실력 검증이 된 사람들인데 뭐.
음, 음, 음. 아,
요즘은 노래 안 부르시는 것 같던데?
얼마 전에 그 JTBC <laughs> 나와서 주식 얘기한 거 들었어?
<laughs> 아, 못 들었어.
어, 코인 얘기한 거?
아, 주식하는구나.
어, 그 이승철 코인 검색해봐. JTBC.
어, 벌어서 좋은 거야? 아니면 날려 먹어서 그런 거야?
아, 본인이 많이 벌고 있대.
뭐 코인 갖다 돈 버는 거를 자랑을 하냐, TV 나와서.
어, <laughs> 아무튼 뭐 그래갖고 좀 이슈가 잠깐 됐었어.
<laughs> 야, 이슈 될 것도 없다, 야.
음,
근데 이승철 노래 좋지. 후벼 파는 노래들이 몇 개 있지.
음. 아무튼 뭐 비트코인 뭐 그런 걸로 돈 벌었다고 하니까.
긴, 긴 하루. 에 비트코인 뭐 옛날에 유튜버 중에서 비트코인으로 돈 벌어가지고 막 그 상승장일 때 막 뒤돌아서면 막 몇 천만 원씩 번 사람들 하락장에서 다 눈물 콧물 흘리면서 방 다 접었잖아.
어, 음, 어,
그런 사람들 많지.
음.
영원한 건 없어. 영원한 건.